안녕하십니까. 우리말 연구소의 지가입니다. 오늘은 끄적이다, 이렇게 끄적끄적 하는 거 있잖아요. 종이에. 끼적이다, 끼적끼적 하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종이에 막 쓰는 거. 어느 말이 맞을까요? 오늘은 끄적이다. 보통 이 말 많이 쓰잖아요. 끄적이다. 제가 한 십 년 전에 어, 공부할 때는 이것만 맞았습니다. 끼적이다. 그래서 뭐 끄적끄적하는 공책을 뭐 끼적이 뭐 이런 식으로 썼고, 뭐 끼적 끼적 했다 이렇게 썼어요. 이것만 맞았어요. 근데 이천십일 년도부터 끄적이다도 맞게 해줬습니다. 즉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아요. 언어는 변하지 않습니까? 하도 사람들이 끼적이다 안 쓰고 끄적이들 끄적끄적하다 끄적을 쓰니까 바꿔준 거예요. 그래서 복수 표준어를 인정해 준 겁니다. 그래서 끼적이다도 맞고 끄적이다도 맞고, 그래서 둘 다 써도 됩니다. 이제는 참 좋은 세상이에요. 안녕.